연습, 그리고 또 연습. 비온 듯 땀을 흘리지만 김기민 군에게 더없이 소중한 시간이다. 저 동작 하나하나가 바로 세계 무대를 감동시켰다. 이천구 년 세계 최대의 발레 강국인 러시아에서 사 년마다 열리는 모스크바 국제 발레 콩쿠르에서 일 위를 차지하는 영광을 얻은 김기민 군. 서울 국제 발레 콩쿨 일 위를 시작으로 이태리 로마 국제 발레 콩쿠르에서 다시 일 위의 성적을 내고 한국 발레의 국제적 위상을 드높였다.
이 두 강력한 발레 콩쿠르에서 기민군이 선두에 올라서서 어, 세계 각지에서 모인 발레계 많은 사람들에게 한국 발레의 우수성을 확실하게 알린 어, 대한민국의 자랑스럽고 멋진 영 발레리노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
일단 춤추면 모든 걸 잊어버리고 춤에만 빠지게 되거든요. 그리고 열심히 하게 되니까 그것 때문에 열심히 하게 되는 거. 또 무대에 올라가면 아, 내가 이렇게 멋진 모습을 보이고 싶다라는 생각 때문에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.
발레리노. 남자 발레 무용수들에게 붙는 이 수식어가 우리 사회에 아직 익숙하지 않다.
많이 숨겼어요, 이제. 친구들과 저희는 이렇게 많이 열심히 했는데 사람들 시선은 많이 아, 발레는 아직, 발레는 좀 여긴 태권도나 피겨스케이팅을 많이 좋아하니까 아, 아직 발레는 약하구나라는 생각도 많이 했었는데 또 외국에서 콩쿨 나가고 그러면 많이 알아주니까 그때는 기뻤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약간 아직 한국 문화가 아직 발레 완전 발레를 완전 접하진 하지 않은 것 같아요.
국내의 편견을 넘어 세계의 벽을 넘어서고 있는 그의 노력은 끝이 없다. 자신의 길을 가는 발레리노 김기민. 십팔 세라는 젊음으로 세계와 경쟁하며 정상의 자리에 선 것은 자신의 피나는 노력과 주위의 따뜻한 시선이 있었기에 가능했다.
어, 대예술가가 될 수 있는 열정을 지닌 아직 만 십육 세의 기민군이지만 너무나 어른스럽게 자기 자신을 컨트롤할 수 있는 의지가 단단한 미래가 정말 궁금하고, 어, 기대되는 그런 학생이에요.
발레는 소리 없이 몸으로만 대, 몸으로 대화를 해야 돼요. 음악은 있지만 한마디의 말도 없거든요. 근데 거기서 매력을 느끼는 것 같아요. 손 동작으로 사람들을 이해시키고 몸으로 사람들을 이해시키는 게 제일 많이 매력적이고 거기에 빠졌던 것 같아요.
한 발 한 발 내딛는 그의 발끝은 이미 세상의 정상을 넘어 자신만의 꿈을 향하고 있다.